목통증, 목어깨통증, 어깨통증, 근근막통증, 말단부의 만성화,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근육 내부와 근육 외부 근막 변화는 말단부에서 만성화 요소로 두드러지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편 그것들은 근골격계 문제의 원인과 활성화에 대한 기전으로 지속적으로 작용합니다. 또 한편으로 근막성 장애는 빈번하게 근육 근막 발통점의 지연적인 경감을 방해합니다. 내인성의 자연적인 비활성화 기전은 근막성 기능 장애에 의해 제한됩니다. 병적인 교차 연결, 결합조직 단축과 유착은 근막성 구조 회복에 역학적으로 영향을 주는 반면 근막성 수용기 체계의 자극은 감각성 자극 입력을 변화시킵니다. 더욱이 근육의 표면 근막 기능 장애의 미세 눌림 결과로 국소적인 신진대사가 제한되며 그리고 이것으로 그 근육의 재생 잠재력도 제한됩니다. 근육 내부 결합조직 변화가 아마도 근육 근막성 문제의 만성화에 절대적인 역할을 할 것임이 특히 강조되어야 합니다. 근육 근막성 통증은 일반적으로 근육 내부의 허혈성 손상 자극과 연계해서 발생합니다. 근육 근막 발통점에서 허혈은 국소화된 조직 괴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허혈로 유발된 괴사는 재생과 상처 치유 과정에서 침착된 콜라겐 섬유와 함께 국소화된 염증 과정을 유발합니다. 새롭게 형성된 결합조직은 근육 섬유 모세포의 영향 하에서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결합조직은 위축 시기를 거쳐가며 그 시기의 염증성 중개물질은 근육 섬유 모세포 활동을 강화시키고 낮은 페하 수치는 근육 섬유 모세포의 수축을 증가시킵니다. 그 전체 과정은 상처 자극의 형성으로 종료되게 됩니다. 대정은 발통점에서 그런 방식으로 발생하는 근내막과 근주막의 결합조직 단축이 수축된 근절을 덮고 있고 그것의 구조를 고착시킨다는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결합조직은 함께 당겨지며 그 경직된 복합체는 근절의 이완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근육근막 만성화의 첫 단계입니다. 감사합니다.